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3학년 사회. 오늘은 사법부에 대한 내용을 할 거고, 오늘은 법원의 조직과 기능 총 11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사법부란 어떤 곳인가, 법원의 조직은 어떻게 되어 있나, 법원의 기능과 권한은 무엇인가, 이 사법부에 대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사법부는 법을 판단하는 곳이죠. 자, 법을 판단한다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 구체적인 사건에, 뭐 이게 범죄가 될 수도 있든 어떤 일이든 사건에 적용해서 사람들 간의 분쟁이 일어났을 때 이거를 해결해주는 그런 국가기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침해당한 재산권이나 인권을 이렇게 법을 적용해서 해결해주는 기관으로서 법이 존재해야 하는 이유, 법의 중요성, 이런 법을 판단하는 중요성은 국민의 인권 보장, 이걸 통해서 법이 없다면 완전히 사회가 카오스가 되겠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할 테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사회 질서, 법 질서를 유지시켜준다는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이 왜 필요해? 누가 물어본다면 법이 없으면 다 완전히 엉망진창이 되잖아. 그러니까 법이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해서 중요한 거야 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법부는 사법권의 독립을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그 세 가지 권력기관이 있잖아요. 대한민국에는. 그게 첫 번째 배웠던 국회의원들, 입법부고, 입법부의 대장은 국회의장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지난번에 배웠던 행정부, 대통령과 그 밑에 장관들 있죠. 그리고 오늘 배울 또 하나의 권력의 한 축이 바로 사법부, 이제 판사들인데, 여기 총장은 이제 총대장은 대법원장이고, 자, 오늘 이 사법부에 대해서 배우는데, 아무래도 판사들은 그 어떤 서열이나 급이 우리는 평등하지만 이 국회의장이나 대통령, 장관들보다 일반 판사들은 좀 낮잖아요. 그리고 이게 재판이라는 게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건데, 여기에 이 권력 있는 사람들이 막 개입해가지고 너 똑바로 재판해라, 안 그러면 내가 너 지켜볼 거야, 이런 식으로 협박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법부 판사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인권을 제대로 지켜주기 위해서 법 그대로 지키는 게 제대로 지켜주는 거고, 그게 정의이기 때문에 이런 국가적 정의, 제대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판사들을 다른 국회나 행정부의 높은 고위공무원들의 부당한 영향력으로부터 이제 이걸 독립시켜주기 위해서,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우리가 사법권의 독립을 위한 법률이나 헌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금 얘기한 거 이렇게 공정한 재판을 위한 거고요. 사법권을 독립시켜주는 이유는, 일단 방법은 구체적으로 판사를 안 잘리게 해주는 겁니다. 지위를 보장해준다. 판사는 법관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법적인 용어로.
자, 어디에서 요거를 보호하고 있냐? 일반 법이 아니라 헌법입니다. 왜냐하면 법은 국회의원들이 바꿀 수 있죠. 투표만 하면 바꿀 수 있어요. 판사의 지위를. 그렇기 때문에 판사는 헌법에서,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헌법 101조와 103조에서 판사를 함부로 자르면 안 된다라고 그 구절이 나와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판사들은 함부로 징계하거나 또는 해임할 수 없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데 판사들은 그럼 어떻게 자르냐? 진짜 잘못한 판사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그 우리 대통령 탄핵이라는 거 배웠죠? 역사적으로 있었고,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탄핵은 고위공무원을 탄핵시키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탄핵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판사들을 이렇게 제명시킬 수 있습니다. 그거는 되게 좀 높은 거죠. 그래서 탄핵을 통해서만이 판사들을 자르게 할 수 있다. 탄핵을 하려면은 똑같이 국회의원들 다 모여가지고 투표해서 넘겨야 됩니다. 국회의원 반 이상이 찬성해야 탄핵 소추가 헌법재판소로 넘어오고 거기서 한 사람의 판사에 자를지 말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엄격하게 이 판사들의 지위를 보장하고 있고, 그러면은 또 다른 조항에는 뭐가 적혀 있냐? 판사들은 이제 너네는 지위는 헌법으로 보장하니까 너네는 오로지 법률만 생각해. 그리고 그 위에 있는 헌법의 원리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너의 양심만 생각해. 이 세 가지만 생각해라 판사들아 라고 헌법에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법관, 판사들의 지위를 보장해 주는 것을 사법권의 독립을 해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알겠죠, 이제. 다음. 그럼 우리나라 법원 조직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법원 조직은요, 총 같은 거를 세 번까지 재판을 해주는 3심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1심에서 내가 억울해. 내가 변호사를 제대로 못 구했어. 아니면 증거를 아직 못 구했어. 그러면은 나한테 억울한 판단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한 번 더 재판을 열어줄게. 그래도 억울해? 그럼 최종이야. 세 번까지 재판을 열어준다고 해서 이거를 3심제도라고 부르는데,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처럼 법원도 조직이 가장 낮은 많이 있는 지방법원, 그 다음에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 이렇게 3단계가 있고 각각의 법원에서 1심, 그리고 2심, 그리고 최종인 3심 같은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재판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1심 사건은 지방법원에서 하고요. 억울하면은 지방법원에서 만약에 판결이 났는데 1심 판결에 내가 이거 억울하다, 더 한번 하고 싶다 그러면은 2심 재판을 다시 신청하죠. 그런 거를 항소를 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2심 재판에서도 결과가 났는데 이것도 내가 재판이 아니라 판결, 재판 판결에 불복한다. 그러면은 3심 재판하면 되죠? 재심하면 되죠? 재심 신청. 그거를 항소라고 하지 않고 여기서는 상고라고 부릅니다. 요거는 용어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걸 좀 그림으로 좀 나타내 보면 우리나라의 법원은 가장 위에 대법원이 있고요. 대법원은 3심을 담당한다고 했죠. 3심. 그리고 그 밑에 고등학교 같은 고등법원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는 2단계 재판 2심을 담당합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지방법원들이 있는데 요런데 지방법원, 요런 데서는 첫 번째 재판 1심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1심에서 2심으로 갈 때 아까 뭐라고 했죠? 이거를 항소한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2심에서 3심으로 다시 할 때 요거를 상고한다. 요 순서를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지방법원이랑 같이 1심에 해당하는 법원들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한번 알아볼게요. 두 번째, 행정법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일단 적고 그 다음에 내용 정리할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정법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억울하면 또 이제 재판받고 고등법원으로 가는 식이고요. 자, 그래서 특정 영역 담당 법원의 내용을 보면 가사사건, 이혼이나 상속, 재벌들 간의 상속 문제 이런 거는 가정일이기 때문에 이 가정법원에서 합니다. 그리고 미성년자에 대한 이런 처벌이나 이런 재판도 소년이라고 불러요. 미성년자를. 소년 사건은 가정법원에서 한다. 자, 그리고 행정심판에 불복하면 우리가 국민권익위원회에 이 행정처분을 돌려주세요. 만약에 안 통해. 그러면 정식으로 행정소송을 행정법원에서 한다고 배웠죠. 자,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이 법원이고요. 그 다음에 특허권 관련된 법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떤 기업이 특허를 냈는데 다른 사람이나 기업이 무단으로 써. 그럼 내 특허권에 대해서 권리 침해고 그걸로 돈 번 거 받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특허죠. 근데 이건 특이하게 특허법원은 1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1심은 따로 법원이 없어서 특허청이라는 곳에서 담당합니다. 그럼 특허법원은 뭐냐? 1심이 아니라 2심에 해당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모든 최종 단계의 법은 3단계는 대법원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특허 관련된 법은 요 특허 법원이 있는데 이건 1심 법원급이 아니라 2심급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특허 법원에서 두 번째 재판을 하고 억울하면 세 번째 재판을 하고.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넘어가니까 당연히 이 특허 관련해서 넘어가는 거는 상고라고 부르겠죠. 그러면 1심에 해당하는 건 아예 없냐? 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식 법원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특허청이라는 국가기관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놓을게요. 정식 법원은 아니지만 1심 비슷한 역할을 여기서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1심을 먼저 특허청에서 하고 그 다음에 2심을 하고, 하지만 정식 법원 단계는 특허 같은 경우에는 2심부터 시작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대법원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대법원의 대장, 그 사법부의 총대장은 우리 대법원장이라고 부릅니다. 국가의전서열 3위에 해당하고요. 대통령이 국회 동의를 통해서 임명하고 임기는 6년 체크하시고, 자, 이 사람은 사법부의 총대장이죠. 사법부의 수장이면서 동시에 이 대법원에 있는 판사들 있죠. 그런 사람들을 대법원의 판사라고 해서 우리 법관이 판사잖아요. 위에서 봤죠. 대법관이라고 부릅니다. 대법원엔 총 14명의 판사들이 있습니다. 임기는 똑같이 6년이고요. 연임할 수 있어요. 자, 이 14명의 판사 중에 한 명이라는 얘기입니다. 누가? 대법원장이. 그러니까 이 14명 중에 한 명의 대법관이면서 동시에 대법원장의 대장이면서 사법부의 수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법원장이 있는 곳이 바로 대법원이다. 그리고 최종 3심을 담당하는 판사들, 3심 판사, 즉 대법관이 있는 곳이 바로 대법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 마지막으로 법원의 기능 및 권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거는 보기 전에 우리 먼저 1번하고 2번, 3번은 따로 하겠습니다. 1번은 우리 법원의 기능 가장 중요한 거, 일반적이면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재판이죠. 가장 중요하면서도 일반적인 권한입니다. 이걸 통해서 법률을 해석해서 문제가 있거나 피해를 입은 인권 침해를 당한 사건에 적용을 합니다. 그 적용해서 해석하는 과정이 재판이라고 부르고, 결과적으로 우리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사람들 간의 갈등을 해결하고 범죄를 처벌하는, 분쟁을 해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면서 일반적인 권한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거는 이 그림을 볼게요. 자, 우리가 법의 단계 항상 많이 얘기했는데 가장 위에 헌법, 두 번째 법률, 법률은 국회의원이 만들죠. 그 다음 밑에 3, 4단계의 법도 있어요. 명령 또는 조례나 규칙. 자, 이 법률은 국회의원들이 만들고 명령, 규칙은 그 시장이나 또는 대통령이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다 법이에요. 이 3단계 법, 4단계 법. 우리가 2단계 법인 법률이 잘못되면 어떻게 하죠? 일상생활 중일 때는 헌법 소원 심판을 요청하죠. 그러면 그거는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해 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재판 진행 중에 내가 이 법을 통해서 판단을 받는데 법이 이상하다, 헌법 위반인 것 같아 싶으면 이 재판 중인 걸 멈추고 이 두 번째 단계인 법인 법률의 헌법 위반 여부, 위헌 여부 판단을 헌법재판소에 신청하죠. 판단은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겁니다. 하지만 법원에선 뭘 하냐? 바로 이 위헌 법률 심판을 헌법재판소로 토스하는 역할, 제청한다고, 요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판단이 아니라 신청해주는 역할을 대신해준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법원에서 직접 판단하는 게 아니라 헌법재판소에 판단해주세요라고 요청해주는 그런 권한이 법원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법원은 헌법을 기준으로나 뭐 이렇게 다른 법을 판단하는 건 아예 없냐? 그게 아니라 여기도 있긴 있어요. 이거는 뭐라 하냐면 명령 규칙 심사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우리 법률은 국회 의회에서 만들죠. 그 입법부에서. 근데 행정부에서 장관이나 대통령이나 시장들이 만든 그런 3단계, 4단계 법, 명령이나 규칙, 요게 잘못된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사람들이 만드니까. 그러면은 이런 3단계의 법도 뭔가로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쳐라, 명령을 해줘야 되는데 이 3단계, 4단계 법에 대한 판단은 명령, 규칙 심사라고 부르고 뭐 위헌법률 심판 비슷한 원리입니다. 하지만 단계가 급이 낮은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직접 여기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위헌법률 심판과 달리 명령규칙 심사는 법원에서 직접 판단한다는 게 바로 요 내용이다. 3, 4단계 좀 낮은 법이니까 요거는 법원에서 판단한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사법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사법권의 독립 부분의 의미를 한번 잘 이해해 보시고, 그다음에 법원의 조직에서 이 법원이 여러 개 종류가 있고 단계별로 있고, 그리고 이 특허청이라는 거는 정식 법원이 아니고 대법원장은 대법원의 3심 판사, 판사를 법관이라고 하니까 대법관이 여기 대법원에는 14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면서 사법부의 수장이다. 자, 그리고 여기 권한 세 가지, 요 두 개 비슷한 거 구분해 주시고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